안녕하세요 스터디원 여러분, Basic Grammar in Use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닛 십육, Have you ever 현재 완료라는 이름으로 어, 이 문장을 들어봤을 거예요. 오늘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번 볼게요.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왼쪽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물어보네요. Have you been to Mexico City? 당신은 멕시코 시티에 가본 적이 있으세요? 네, 이렇게 경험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Yes, I have. 네, 가본 적 있습니다. Many times. 여러 번이요. 라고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왼쪽에 있는 사람이 다시 물어봐요. Have you ever been to Japan? 당신은 일본에는 한 번이라도 가본 적 있으세요? 그랬더니 No, I've never been to Japan. 아니요, 일본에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런 대화 내용을 오늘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현재 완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현재 완료는 have 동사와 과거 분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를 이야기할 때 씁니다. 먼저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서문을 만들 때는 주어 I, we, you, they, 그러니까 일 인칭, 이 인칭 복수형에서는 have를 쓰고요. 그 다음에 과거 분사를 써주면 됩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즉 he, she, it일 때는 네, 동사를 has를 써줘야 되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를 붙여주면 됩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는 have와 has가 문장의 앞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have I 과거 분사, have we 과거 분사 이런 식으로 되고요. 또 has he 과거 분사, has she 과거 분사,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과거 분사라는 건요, 동사의 과거형과 같은 형태로 쓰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형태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 규칙 동사 부분을 먼저 보시면요. play의 과거형은 played죠. 과거 분사도 마찬가지로 played입니다. live의 과거 동사 lived, 과거 분사도 lived.
Visit의 과거 동사 visited, 그리고 과거 분사 visited 이렇게 쓰죠. 그런데 불규칙 동사는 어떤가요? 네, 이 부분은 좀 외워줘야 합니다. Buy 다음에 bought 쓰잖아요. 네, 과거 분사도 마찬가지로 bought이긴 한데요. 그 다음에 break 같은 경우는 과거형은 broke, 과거 분사형은 broken, see의 과거형은 saw, 과거 분사형은 seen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은 부록 이, 삼을 통해서 공부하실 수 있는데요. 어, 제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부록 이, 삼은 교재 이백삼십육 페이지, 이백삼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동사 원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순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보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번입니다. 네, 현재 완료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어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시간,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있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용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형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었는데요. 과거형은 말 그대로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전반적인 상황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됩니다. 네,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Have you been to France? 당신은 프랑스에 가본 적 있나요? 네, 과거부터 현재까지 갔다 와본 적 있느냐 물어보고 있죠. 그랬더니 No, I haven't. 아니요, 가본 적 없습니다. Haven't는 have not의 축약형이죠. We've been to Canada. 우리는 캐나다에 가본 적 있어요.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하지만 우리는 알래스카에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Mary is an interesting person. Mary는 흥미로운 사람이에요. She has had many different jobs. 그녀는 다양한 직업을 가졌었고요. And has lived in many places. 그리고 다양한 곳에 살았었습니다. I've seen that woman before. 나는 저 여성분을 전에 본 적이 있어요. But I can't remember where. 하지만 어디에서 봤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How many times has Brazil won the World Cup? 얼마나 많이 브라질이 월드컵에서 우승했나요? 네, 여기는 의문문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how many times를 빼고 보면 has Brazil won 해서 브라질이 이긴 적이 있나요? 이겼나요? 하죠. The World Cup, 네, 월드컵에서요. 얼마나 많이 월드컵에서 우승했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Have you read this book? 어, read 아닌가요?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read는 과거 분사로 쓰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금 현재 완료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동사는 have고요. Read가 아닌 read. 형태는 같은데 과거 분사는 발음이 read입니다. 과거 동사도 read로 발음하죠. 그래서 Have you read this book? 당신은 이 책을 읽어본 적이 있나요? Yes, I've read it twice. 네, 저는 그것을 두 번 읽었습니다. C번입니다. 현재 완료에 ever 그리고 never 넣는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네, 의문문에서 ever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한 번이라도 뭐 이때까지 지내면서 한 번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Never 하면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Has Ann ever been to Australia? Anne은 한 번이라도 호주에 가본 적이 있나요? 그랬더니 yes, once. 네, 한 번이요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Have you ever played golf? 당신은 한 번이라도 골프를 쳐본 적이 있으세요? Yes, I play a lot. 네, 저 자주 쳐요. 네, 많이 쳐요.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My sister has never traveled by plane. 내 여자 형제는요, 한 번도 비행기로 여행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I've never ridden a horse. 나는 한 번도 말을 타본 적이 없습니다. Who is that man? 저 남자는 누구예요? I don't know. 모르겠어요. I've never seen him before. 저는 한 번도 그를 이전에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nit sixteen, Have you ever 현재 완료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연습 문제를 통해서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신 스터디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see you next time.